제일 궁금하신 건 그거일 거예요. 이 압력을 어느 정도 하는 게 좋을까? 욕심 같아서는 좀 박박 문질러서 <laughs> 빨리 해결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또 근육은 그러면 놀라지 않습니까?
효과를 단번에. 맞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그래도 피부가 제일 우선이거든요. 그렇게 세게 자극을 주면은 피부가 붉어질 수 있고 오히려 부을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부드럽게 자주 하시는 게 도움이 되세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제가 저만이 사용하는 팁 하나를 또 알려드리면 이렇게 약간 붉어져 있으실 때 여기서 오일이나 영양크림을 덧발라 주시는 것보다 집에 이제 요즘에 보면은 이런 작은
네.
미스트.
미스트를 다 갖고 계시거든요.
네.
이 미스트를 뿌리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중간에 한번 예, 눈 감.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볼이 빨개져 있을 때 미스트를 한 번씩 이렇게 쭉쭉 뿌려주시면 볼이 빨간데 소화기를 쏘듯이 물이 흡수가 되면은 피부가 금세 진정이 되세요.
아.
빅마마 씨하고 저는 크림을 안 발라도 뻘개지질 않아요. 우리는 이렇게 하니까 몸에서 오일이 나와.
조금 빨개지셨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코 옆까지 왔습니다.
네.
네.
그런 다음에 되게 이제 길이 굉장히 쉬운 게 코를 세웠잖아요.
네.
그럼 코랑 연결된 부위가 바로 눈썹에 연결이 되잖아요. 근데 네, 그러니까 앞으로 먼저 와서 눈썹이랑 연결이 되는데 아무래도 눈은 시신경이 많기 때문에 조그만한 자극에도 가장 아파요, 사실.
앞쪽을. 네.
그래서 지금 했던 앞보다 턱 근육의 앞보다 제가 거의 미간 같은 경우는 10분의 1 정도 압을 주거든요. 그래서 미간 주름이 생기면 왜 우리 화난 것 같고 인상이 안 좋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일 모로 세워서 살살살살 그냥 물결이 살살살살 강물결이 치듯이 살살살살 눈썹부터 풀어준 다음에 네네.
눈썹도 푸는군요.
또 이마 주름 많이 쓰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이마 전체도 여기는 넓으니까 살살살살 위로 올려주듯이 여기도 역시. 예.
그렇죠. 이마 쪽은 사실 살이 많지 않기 때문에 뼈 직접 닿으면 좀 아프죠?
네. 네.
살살.
그리고 작은 자극에도 또 그렇게 멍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일 부드럽게 부드럽게 눈썹이 올라가도록 근육결을 이렇게 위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시원한데 이거?
그런 다음에 위로 올렸잖아요. 그럼 더 이상 갈 길이 없잖아요.
네.
머리로 갈 수도 없고.
네.
네. 그러면 옆으로 가시면 돼요.
아, 그냥 쭉 따라서 관자놀이 쪽으로.
네. 네네.
아,
그래서 옆으로 오면은 당연히 이 관자놀이가 있는데
아 시원해.
눈꼬리하고요.
네네. 이 관자놀이와 또 이 저작 근육이 친구예요. 그래서 저작을 할 때 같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 옆 측면을 더 줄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저작 근육이랑 이 관자놀이 근육을 같이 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얼굴은 이렇게 해서 림프가 옆면을 따라서 귀 뒤를 통해서 목으로 흐르요.
나간다.
예. 그래서 이 길 방법대로.
아.
그런 다음에 왜 여기서 우리가 하나 빠진 부위 있잖아요. 광대.
네.
예, 그래서 광대에 따라서 인상은 많이 틀려 보이시나 광대는 피부가 가장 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전체적인 이 소주잔을 이렇게 우리가 부항 뜨듯이 이렇게 살짝 대어주시면 돼요.
어머.
그런 다음에 여기서 압을 주지 마시고 그냥 옆으로 옆으로 살살살살 살살살살 이렇게 풀어주시면 그리고 옆으로 가스를 빼주듯이 살살살살 하면 네네.
다시 쭉 데리고 나가는군요.
그래서 예, 이렇게 혈액순환이 되어서 예, 맑아지고 약간 핑크빛 피부톤으로 바뀌시거든요.
귀 뒤쪽으로. 맑아져서.
예.
살살살살 이렇게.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또 면적을 풀어주면서 림프가 늘 귀 뒤에 모여서 목 밑으로 흘러내리게, 흘러내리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세요.
앞으로.
굉장히 이렇게 어려운 것 같아도 이게 손에 익으면 금세 이렇게 따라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사실 뭐 오일은 본인이 다 바르시니까 빨리 바르실 수 있잖아요.
네.
그 오일을 펴 바르신 다음에 소주잔을 대고 근육이 풀리는 압 정도로 세지 않게 풀어준 다음에 귀 뒤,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이 뒤는 오히려 이렇게 자극을 주는 것보다 목을 스트레칭 해주셔도 굉장히 도움되세요. 그래서 이 뒤를 움푹 패인 곳에 대어서 돌려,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왜 잔 돌리잖아요. 잔 돌려주듯이 돌린 다음에 네.
잔을 이럴 때 돌리는 겁니다. 네. 잔을 이럴 때 돌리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만 돌리시기 바랍니다.
네. 밑으로 풀어준 다음에 당연히 턱. 턱은 좀 제일 센 압으로 좀 풀어주시면 되고, 네네.
저작근을 풀고.
그런 다음에 비벼주면서 앞으로 모이고, 그 다음에 앞턱으로 와서 입꼬리 근육가 올라가라, 올라가라, 볼까지. 팔자주름아, 펴져라, 펴져라 주문 외우면서, 네네.
이렇게 해서 펴셨구나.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좁은 면적은 모서리 면을 이용해서 코를 풀어주시고, 만나는 미간 먼저 풀어주시고, 눈썹 풀어주시고, 옆에 관자놀이 돌려주시고, 볼 부위, 볼 부위, 볼 부위, 예, 예.
눈썹으로 올라가고. 예, 광대 쪽.
옆으로 옆으로 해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예, 손에 익을 때까지 잘 몇 번 해보시면 손쉽게 누구든 잘 따라 하실 수 있으십니다.